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시장을 정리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 우리 시장은 코스피도 코스닥도 상승 마감했습니다. 코스피는 영 점 칠팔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시장 수급에 들여다보면은 코스피에서는 기관들만 순매수를 했고, 그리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 업종별로 시장 수급을 들여다보면은 일단 외국인 투자자들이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순매도한 것으로 나오고, 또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대형주를 팔았고 중소형 업종을 이렇게 순매수를 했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업종 들다 보면은 전기전자업종 많이 팔았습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업종들은 이렇게 순매수한 업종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우리 코스피 지수를 보면은 거의 한 이천구백 포인트까지 갔다가 지금은 이천칠백 포인트까지 이렇게 하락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이 한 거의 한 이백 포인트 이렇게 하락을 하다 보니까 마치 외국인 투자자들이 우리 시장의 주식을 팔고 나가는 듯한 그런 착시 현상을 일으킬 수 있지만은, 그 내막을 들여다보면은 중소형 업종 외국인들이 계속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더군다나 뭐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을 드린 게, 이렇게 지수가 이렇게 급락을 좀 해줘야 어, 그 다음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시장 분위기를 봐서 외국인들이 중소형 업종 계속 매집을 하고 있잖아요. 어, 그래서 뭐 지수가 언제 반등을 하는지는 뭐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일단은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그리고 기관들이 동시에 순매수하는 중소형 업종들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게 굉장히 많다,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어떤 지수만 놓고 보게 되면 어, 자칫 기회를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세부적인 수급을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그런 시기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세력들이 공통으로 매집한 종목 보면은 이렇게 열다섯 개 종목이 있어요. 요거 좀 들여다보고, 또 오늘은 또 전체 종목 나놓고서 시장의 주도 종목이 무엇인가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도 함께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에스라는 이 종목은 현 시점에서 들어가기가 좀 곤란하죠. 어, 이때 한번 뭐 추세가 끝내 먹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럼 대충 뭐 숫자 어, 대충 맞아 떨어지면은 그냥 이걸로서 게임이 끝나는 겁니다. 이때 게임을 끝내고 다른 거 그냥 갈아타는 거예요. 분할로 슬슬 정리해서 갈아타는 거고, 그럼 현 시점은 뭐 이도 저도 아닌 그런 가격입니다. 뭐 그렇게 낮은 가격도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높은 가격도 아닌 어중간하기 때문에 어중간한 거 우리가 굳이 관심을 가질 이유는 없습니다.
음, 근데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는 충분히 관심을 가져볼 만하죠. 어, 얼마 전에도 뭐 말씀드렸지만, 어, 요때, 특히 요때 브레이크가 걸렸을 때 예전에 비해서 브레이크 첫 번째 걸렸을 때 비해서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근에 어느 순간에 뭐 총을 쏘지 못했다 하더라도 충분히 이 기간 들어서 총 쏠 수가 있었죠. 지금은 보유입니다. 보유. 일단은 뭐 이렇게 추세가 여기까지 올라와 버렸잖아요. 지금부터는 보유에 대한 관점이고 매수에 대한 관점은 이미 요매쯤 지났습니다. 또 그리고 건설주가 이렇게 치고 올라온다는 것은 다른 건설주도 좀 들여다봐야 알겠습니다만은 어, 이제 내수가 조금씩 돌아가기 시작한다, 이렇게 보셔도 됩니다. 우리 뭐 내수 관련 경제 지표들 보면은 현 시점에서 뭐 좋지 않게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번에 경제 성장률도 뭐 그렇게 좋지 않게 나왔는데, 아, 그거하고 주식시장하고 조금 다릅니다. 우리 주식시장은 단순하게 어떤 실적만 그대로 반영을 하는 게 아니고요. 수많은 사람들의 기대, 뭐 어떤 심리가 반영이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주식시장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 자체만 하더라도 또 우리 경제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어떤 선행지표로도 어, 판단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자주 하죠. 그래서 어, 우리가 조금 시대를 앞서간다 생각을 하고 투자는 그렇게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이렇게 투자를 하는 사람들 보면은 예전에 강남, 서울로 치면은 이 한강이라고 흐르고 있으면 이 강남이라고 뭐 볼 게 있었겠습니까? 근데 그때 그 상황만 놓고 본다면은 전부 다 논이고 뭐 아무것도 없는 건데, 그림을 그릴 줄 아는 사람들은 여기 이제 상상으로 건물도 짓고 하게 되는 거죠. 그 사람들은 자꾸 이렇게 눈에 보이는 현상을 갖다가 바라보려고 하는데, 투자는 그 좀 건너 미래를 좀 볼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런 보는 능력이 사람들마다 막 천차만별이고 또 공부한 정도에 따라서 또 관심 있는 정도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걸 어떤 막 정할 수가 없잖아요. 계량할 수 없어서. 근데 이제 그렇지만은 우리가 미래를 바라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은 바로 이렇게 브레이크가 걸리고 어 이렇게 주가가 들어 올려지고 이 주가의 방향이 그동안 이 흘러가는 것과 지금 조금 다르게 흘러가는 움직임을 보인다 그러면은 이 돈 많은 사람들이 뭔가 들고 들어왔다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역으로 해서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를 이제 생각해 보는 습관을 길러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뭐 투자를 진행하다 보니까 우리가 시장을 움직일 수 있는 돈을 뭐 가진 것도 아니고 어차피 따라가야 될 입장인데, 가장 시간을 절약하고 현명하게 투자하는 방법이 바로 세력들이 들어와서 돈을 투입했을 때 왜 돈을 갖다가 들고 들어왔을 거라 생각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가장 빠르다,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그런 이야기 수급 분석을 통해서 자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케이티 같은 경우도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 대충 뭐 대충 맞아 떨어지면 사실상 뭐 이 지점에서 끝냈어야 됩니다. 끝내고 지금 뭐, 뭐 어중간한 상태라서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니고, 사실은 여기서 이후에 이 시점부터는 막 케이티를 쳐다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냥 이때 돈 차익 실현 뭐 분할로 한 것들을 가지고서 다른 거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 거죠. 케이티는 뭐 쳐다보면 안 되는 종목이겠지요. 엔에이치투자증권도 뭐 비슷합니다. 이것도 색깔 조절을 좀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조절하면 되겠죠. 자, 대충 이렇게 조절하면은 뭐 대충 대충 이렇게 맞아 떨어지면, 물론 빨간색이 좀 더 많아서 추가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봐서 보유한 사람들은 좀 더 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서 어떤 근거를 가지고 이 신규 매수를 생각해야 됩니까? 신규 매수는 이럴 때 하는 게 아니고 이때가 들어가야지. 이때 이거, 이거 보고 들어가야 됩니다. 이때 브레이크가 걸리고, 브레이크가 걸렸단 말은 뭐 앞서 말씀드린 거 똑같습니다. 이게 지금 세력들이 이만큼 지금 돈 들고 들어온 부분이 있잖아요. 그럼 왜 이래 이 종목을 가지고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거 뭐 사월경부터 시작해서 돈을 들고 들어왔을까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럼 이때 한참 나왔던 뉴스가 정부에서 자꾸 value, value 이야기할 때 아닙니까? 그럼 그에 영향을 받은 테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그럼 그 이후에 이제 매수에 대해서 이제 생각 좀 해본다 손 치면, 그 이후에 매수에 대해서 생각 쭉 해볼 때, 어, 이거는 뭐 공식이라고 또 말씀드렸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는 뭐 공식이라고 외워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대충 이 지점에 정, 대충 뭐 이 지점 어느 점이나 총을 쏴야 되는 겁니다. 상승 여력이 있고 돈도 들어왔고 이 정도 현금 흐름도 괜찮고 또 그리고 정부에서 value, value 하니까 이쪽이 그쪽 테마에 속해진 게 좀 명확해지고 하면은 그냥 일단 뭐 일단 쏴보는 거죠. 이게 확률상으로 가장 높은 어떤 투자 진행 방법이 되겠죠. 그럼 그 이후에 대충 이때만 하더라도 뭐 게임 끝내도 됩니다. 요, 요 부분 게임 끝내고 이때 이제 다른 걸 찾아도 되는 거죠. 벌어먹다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이만큼 대충 얼만큼 분할로 팔든 뭐 어떻게든 벌어먹으면 게임이 끝난 거지, 지나간 거 가지고 괜히 아쉬워할 필요 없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같은 경우는 어, 돈도 들어왔고 브레이크 한번 걸렸고요. 참 이때 추가 매수 좋은 시기가 있었고 또 총을 쏴야 되는 시점 아닙니까 이때, 그죠? 그러면 지금 신규 매수에 대해서 논해야 되느냐? <laughs> 그건, 그건 아닙니다. 이때 이제 세력들이 돈을 투입했는데 이건 작전 실패라고 보는 거기 그게 맞겠지요. 어쨌든 그 이후에 다시 이렇게 돈이 들어왔는데 그러면은 지금 뭐 상승 여력이 있다 보고 이때쯤 어디쯤 매수한 사람들은 그냥 들고 있는 거지. 지금에서 신규 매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합니까? 버스 떠나고 타는 습관 좋지 않습니다. 항상 정말로 저격하듯이 내가 요 지점을 딱 바라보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딱 서서 여기 딱 오면 뭔가 총을 쏘겠다고 생각하고 있으면 자꾸 이렇게 타고 올 때 기다렸다가 딱 들어오면 쏘는 거지. 이게 떠나고 난 다음에 이걸 갖다가 이동을 하면서 쏘는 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항상 정해진 자리에서 쏘는 습관을 들이면은 저절로 현금 흐름, 그러니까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이 조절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타임세이버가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고요. 기준을 자꾸 바꾸고 자꾸 무리수를 두면서 들어가니까 어려워지는 거지, 있는 자리에서 자꾸 쏘는 습관을 하게 되면 어느 순간은 쏘, 쏘아야 될 종목들이 많이 있고 어느 순간에는 자꾸 현금을 챙겨야 되는 종목들이 많이 뜹니다. 그럼 저절로 이 현금 조정이 된다, 밸런스가 맞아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무리수를 두지 말고 딱 내가 봐야 할 곳만 딱 정확하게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자, 종근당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이것도 색깔을 좀 맞춰 봅시다. 일단 이렇게 딱 맞춰보면 어, 좋습니다. 어, 일단 상승 여력이 있고요. 브레이크 한번 걸렸고 이 어디점 어디점 총을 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때도 뭐 한 번 더 쏴야 되겠죠. 이 대충 한번 쏴다가는 두 번 쏴도 되고. 그럼 지금 가장 최근에 이때 뭐 그렇게 많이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늦었지만 이때 한 번 더 쏴도 되긴 됩니다. 그럼 이때 총을 쐈던 아니면 이때 총을 쐈던 간에 이건 이제 뭐 계속 들고 있으면 되겠죠. 근데 늦었지만 또 한 번 더 쏴보고 싶다. 뭐 내일 당장 쏴도 됩니다. 이거. 최근 들어서 뻔하잖아요. 그 자동 그 건설 쪽으로 지금 돈이 들어왔고, 저 의약품 쪽으로도 중소형주 계속 이렇게 매집하고 있는 거 여러분들 확인하고 계시다 아닙니까? 그럼 지금 돈 흐름이 음, 그동안 반도체 쪽으로 갔다가 지금 중소형 쪽으로 오는데 의약품 쪽으로 지금 돈이 흘러 들어오더라. 그걸 우리가 계속 봤기 때문에 아, 이게 딱 여러 번으로 맞춰봤을 때 어, 상승률이 그 뭐 조건이 다 맞아 떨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세력들이 돈 들어 들어온 거고, 그럼 과감하게 총을 한 방 또 쏴 수도 있는 거죠. 분할 매도를 매수를 여러 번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총사도 되는 종목이고, 그럼 현대로템은 이건, 이건 기다려야 되겠죠. 끝난 겁니다. 두 번이니까 한 번 더 넣으면 게임 끝난다 생각하고 그 마지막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막 지금쯤이라도 대충 털고 나와버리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나오는 현금으로 어딜 가야 되겠어요? 앞서 말한 종근당이나 그런 거 생각해 봐야죠. 지난번에 말했던 또 뭐 녹십자라든지 이쪽도 생각해 봐야 되고, 또 건설 쪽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거고, 내 자꾸 이제 내수 쪽으로 돈을 옮기는 그런 생각 좀 해봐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럼 시장 전체 지금 어디로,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가 어, 들여다보면은 지금 여기에 어, 뜨거운 종목들입니다. 뜨거운 종목들. 지금 보면은 이 중공업 뭔가 갑자기 뭐 있어요. 조선해양도 있고요. 중공업 있고 조선주가 자꾸 보입니다. 그죠? 이 말은 지금 조선주가 뜨겁다 이 말입니다. 세력들이 많이 사서 들어와 있다 이 말이에요. 세력들이 수급을 장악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저거는 반드시 좋은 뉴스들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떠넘기게 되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지금 보면은 조선주가 뭐 트럼프가 들어오면 뭐 잭팟이 난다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슈퍼사이클 이야기까지 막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또 반도체 뭐 슈퍼사이클 이야기들도 있었죠. 아, 저렇게 되면은 나가야 됩니다. <laughs> 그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미 지금 이런 것들 보면 많이 올랐어요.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냐고 지금 차익 실현하고 나와야죠. 근데 자꾸 헷갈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거는 하나 그건 모르겠고, 조선주라고 하는 게 가장 잘 나갈 때와 뭐 가장 안 좋을 때 비교해 보면 거의 막 이 구십 퍼센트 이렇게 하락을 하기 때문에 상장 폐지와 마찬가지 수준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나중에 정말 우리가 떠나가야 되는 뭐 조선주가 이만큼 올라서 전면에 놓으면은 그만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가는 과정이에요. 가는 과정. 그럼 지금 왜 조선주 들어가면 안 되느냐? 지금 들어갈 필요 없고, 지금은 여기서 돈 끊어 먹고 또 다른 거 순환매매를 해야 되는 구간이죠. 근데 난 그런 거 상관없이 들고 더 갈란다. 오래 들고 있고 싶다. 그거는 정말로 이래 십 년 이렇게 들고 있어도 되는 겁니다. 그건 전혀 상관이 없는 부분이에요. 돈이 지금 이쪽으로 많이 몰려 있고 지금 시장의 테마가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선택을 하면 되는 거죠. 나는 여기서 끊어먹고 순환매매 들어갈 거다. 어, 이쪽에 있는 종목도 내가 관심을 가질 거다. 그렇게 하든지 난 모르겠다. 들고 갈란다. 그건 자신의 선택입니다. 또 보면은 이 지에스건설 이렇게 뭐 또 올라왔는데 봤죠? 앞서 봤죠? 이제 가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제 건설주도 뭔가 이제 들어갔다. 지에스건설 이제 출발하는 것과 이제 출발하는 거죠. 어, 출발하는 거와 어, 이것 볼까요? 조선주 이렇게 올라온 건 다르다 아닙니까? 움직임이 다르잖아요. 그럼 조선주는 나와야 되는 거고, 지에스건설은 뭐 매수는 그렇지만 이미 매수했다 그러면 이제 들고 있어야 되는 거다 이 말입니다. 그 외에 뭐 이런 것들 신한지주도 이렇게 밸류업도 대충 지금 나와야 되는 분위기이죠. 음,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상승 추세 평범한 구간에 있는 종목들, 대양금속, 음, 음, 이거는 색깔 좀 맞춰봅시다. 자, 아, 색깔 맞추다 보니까 여기 있죠. 어, 여기 보면 거래, 여기 빨간색으로 이렇게 된 거는 거래 정지가 된 기간이다 이 말입니다. 한 일주일 정도 거래 정지가 된 것 같아요. 요거는 사실은 이 거래 정지된 종목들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빨간색으로 이렇게 막 그어져 있죠. 이런 게 어, 보통 좋은 종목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뭐 감자라든지 액면 분할이라든지 병합이라든지 조금 좀 시가총액이 낮은 종목들에게 이런 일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럴 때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아, 다른 종목들도 많은데 어, 이 종목이 내한테 뭐 해준 게 있나 이래 생각하면 대표이사가 내 아는 사람도 아니고, 그래 생각하면 이 종목에 목맬 필요가 없죠. 그냥 저거 끄이면 그냥 버려보십시오. 삼성 엔지니어링, 이거 최근에 이름이 바뀌었죠. 이름이 바뀌었는데, 자, 이 종목도 뭐 이미 들고 있다 그러면 괜찮습니다. 두 번 정도 더 한번 상승을 생각해보고 괜찮은데 신규로 가기는 좀 어중간하죠. 그리고 종근당 바이오, 어, 이 종목은 좀 봅시다. 색깔을 좀 맞춰보도록 합시다. 이런 식으로 앞서 종근당도 나왔었는데, 아, 이거는 관심 종목으로 한번 등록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현금 흐름 살펴봐야 되고, 상승 여력이 매우 매우 많다. 예, 현금 흐름만 좋으면 참 좋은데 이것도 관심 종목으로 한번 등록해 둘 필요가 있겠어요. 여튼 지금 코스피에서 보면은 이게 그냥 시장의 주요 종목입니다. 이제 지에스건설이 이제 출발하는 거고요. 또 이제 몇 개 좀 있긴 있네. 건설주 관련해서 좀 있는데, 어, 이 밸류 관련해서는 좀 나가야 되는 분위기. 제약주도 이제 괜찮죠. 또 그리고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나가야 되는 분위기, 대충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코스피에서 지금 현재 시장에 뜨거운 종목들이 저 종목들이다. 어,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음, 이것도 안 볼랍니다. 안 볼 건데, 하여튼 뭐 이런 종목들 현재 뭐 차익 실현해야 된다, 이런 종목들이고요. 이런 종목들은 단탄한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코스닥은 우리가 좀 관심을 가지려 그러면은 금리가 인하되고 난 다음에 그때 우리가 좀 코스닥 관심을 가지도록 합시다. 그 이야기했잖아요. 잡주 그냥 하지 마십시오. 잡주 같은 거 그런 거 하지 말고요. 또 돈 크게 남긴다고 해서 비상장 이런 것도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시장에 이런 좋은 종목들을 가지고서 그냥 제자리에서 총알만 땅땅땅땅땅땅 쏴줘도 얼마든지 이렇게 투자를 재밌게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 굳이 억지로 비상장 하는 거 좀, 아니면은 뭐 코스닥에서 현금 흐름도 좋지 않은 거 일부러 찾아갈 필요가 없다 아닙니까? 그냥 주관을, 자신만의 어떤 그 주관을 딱 지키십시오. 투자의 어떤 관을 딱 가지고서 딱 그 자리에 들어오면 그때 쏘고 안 들어오면 안, 뭐 쏘지 않는다는 이 원칙 하나만 정확하게 잘 세워서 지키면은 얼마든지 성공 투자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코스피 지수가요, 이천구백에서 한 이천칠백 포인트가 이렇게 좀 떨어졌습니다. 항상 요럴 때, 요럴 때 기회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요 떨어진 이유 잘 알고 계시죠? 손바뀜이 일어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예, 반도체 이쪽으로 팔고요. 자동차도 오늘은 매수했지만 팔고, 나머지 중소형 쪽으로 가는데 눈에 띄는 게 좀 의약품하고 건설주가 조금 눈에 좀 띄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튼 뭐 이렇게 매수 종목들이 꽤 많은 그런 상황이라서 어, 돈은 거짓말 하지 않는다, 이 말을 항상 명심하시면서 지금은 하락이 아니라 매집입니다. 자, 오늘도 어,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